오늘 비가 오고 있네요. 그래서 나는 지금 이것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이에요. 수요일. 세차 손님이 없을 때는 이런 걸 하고 있어요. 뭔가 해야 할 게 있나 찾아보면 해야 할 게 있어요. 만약에 그 소장님께서 포대를 사주, 사주셨다면 아마도 오늘 슬러시를 펐을 거예요. 아시죠? 얘를 이 세 판을 딱 말, 말이 필요 없어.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청소했을 거예요. 하지만 포대가 없는 관계로 청소를 못하는 거죠. 포대만 있으면 다 해요. 이게 가장 주유소에서 가장 더러운 거예요. 그 다음에 유수분리조 청소, 그 다음에 저 뭐지? 주유건 밑에 그 기름기 닦는 거. 관심 있으면 하는 거고 관심 없으면 안 하는 거겠죠. 하지만 나는 그런 게 익숙해서 잘 하죠. 슬러시 청소는 비 올 때 하는 거예요. 비 올 때. 세차 손님, 세차 이제 손님 없을 때. 날씨가 따뜻할 때는 못해요. 할 수가 없어요. 푹푹 쪄가지고 헤이! 픽 쓰러질 수도 있거든요. 여기에 스, 엄청나게 습해요. 그래서 온도의 그 차이에 따라, 뭐 시간에 따라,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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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판단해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. 이건 어디까지나 나의 기준에 한해서 하는 거랍니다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나는 또 열심히 하는 데까지 잘 청소를 해야죠. 내일 혹시 비가 계속 올 것 같으면은 어디 포대가 있을까 찾아본 다음에 있으면 한 다섯 개 어떻게 찾아보면 그거라도 슬러시를 퍼야 되겠어요. 아, 빡빡 문질러. 아하, 이거 빡빡 문질러야지 이끼가 이게 혹시라도 밟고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. 안전을 위해서 뭐 등등 여러 가지. 아이고, 빨리 청소를 해야 되겠네.